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기술사 인생 삼굴입니다. 네, 오랜만에 그 토시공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면, 인사를 좀 드리네요. 오늘은 그 토시공 고득점 강의 스마트 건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스마트 건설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잠시 말씀을 드리면요. 이제 AI 혁신이 진행이 되고 있죠. 제가 이 스마트 건설 강의를 꾸준히 해왔는데 이제 실질적으로 AI 혁신이 이제 눈앞에까지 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현장에서도 이제 일어나고 있고요. 이제는 스마트 건설을 모르시면은 안 되는 시기가 왔다. 이런 측면에서 기술사 답안을 쓸 때도 스마트 건설에 대한 내용을 써주냐 또는 못 써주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득점의 차이가 아마 생기실 거예요. 그러한 측면에서 이제 오늘 강의를 일단은 준비를 하게 됐고요. 그리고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시대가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죠. 여러분 굴을 잘 파고 계시는가요? 제가 이제 기술사 강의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교토삼굴이라는 말이 있죠. 교토삼굴이 뭡니까? 영리한 토끼는 세 개의 굴을 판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기술사 공부를 하고 있는 거는요. 이유는 뭡니까? 현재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어떤 직장에서, 그죠? 그 굴 자체를 더 단단히 공고하게 하기 위해서죠. 기술사가 있으면은 근로소득을 계속 벌어들일 수가 있습니다. 꽤 긴 시간 연장할 수 있죠. 그 이후에 사업까지도 이어질 수가 있고요. 또는 뭐 기술사 이후에 저처럼 어떤 사업을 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사실 지금 시기에 더더욱 여러분 기술사가 중요해집니다. 사실 GPT나 또는 이제 AI들과 이야기해보면요, 이 친구들이요, 거짓말을 굉장히 잘해요. 거짓말을 굉장히 잘하는데 이 친구들은 거짓말을 굉장히 잘하는데 그것들을 조금은 구분해 줄 수 있는 진짜 기술자들이 많이 필요한 그런 시기고요. 실제 이제 향후 앞으로도 이제 지식 노동자들은 굉장히 AI가 많이 대처를 할 겁니다. 필수 인력만 현장에 남게 되겠죠. 이런 부분들을 휴머노이드도 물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셨을 때 여러분 이제 사실 제가 조금 이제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기술사 취득하셔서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그 굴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드시고요. 그 굴을 바탕으로 나머지 다른 굴들을 파셔서 그렇게 인생의 제 모토인데요. 인생의 세 개의 굴을 반드시 파놓기 바랍니다. 요새 그 조금 김 부장 보셨죠? 김 부장 보시면은 굉장히 많이 보이죠? 김 부장은 근로소득이라는 굴밖에 없었죠. 나오고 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많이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세 개의 굴, 저 같은 경우에는 근로소득과 사업소득 그리고 투자소득 이 세 개의 굴을 가지고 가는데요.
여러분들도 꼭 여러분들만의 세계구를 파시기를 바랍니다. 서론이 조금 길었는데 이제 강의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토시공 고득점 강의 스마트 건설입니다. 자, 스마트 건설 사실 내용이 많지는 않은데요. 생소하실 거예요. 제가 지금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BIM이라는 게 있고 IoT, 드론, 빅데이터, 그 다음에 디지털 트윈, 생소하신 분들도 있고 어떻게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BIM이라는 거는 뭐냐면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2D 도면 있죠. 2D 도면을 그냥 3D 도면으로 바꿔놓은 거예요. 근데 왜 BIM이라고 하냐? 이게 약자는 Building Information Modeling이라고 하는데요. 단순하게 3D로 바꾼 걸 떠나서요, 그 안에 정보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3D 모델링 안에 정보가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3D 모델링이, 제가 여기다 설명해 놨네요. 보시면요. 3D 모델링에 어떤 정보가 들어가냐면요, 물량도 들어가 있고 공정도 넣을 수 있고요. 이 제품은 어디서 구매했다라는 이런 정보도 넣을 수 있죠. 그죠? 그리고 이 자재가 어떤 자재라는 그러한 정보도 넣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BIM이 되겠죠. 그럼 이 BIM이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 BIM이 왜 중요하냐? 이 설계 단계에서부터 BIM을 우리가 할 수 있는데요. 이 설계 단계에서 BIM을 해서요, CD라는 공통 정보 환경에다가 BIM을 업로드를 합니다. 올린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인터넷상에서는 모두가 연결되죠. 이해관계자들이 이 CD 안에서요, BIM 모델링된 BIM을 다 같이 볼 수가 있고요. 거기에 대한 어떤 의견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똑같이 물량과 공정과 협력사, 자재 정보 등을 일괄 파악할 수 있다는 겁니다. 가장 큰 장점은 뭐죠? 하나의 도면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가 현장에 있다 보면요, 여러 도면이 존재하죠. 그죠? 이게 다 공유가 안 된단 말이에요. 자꾸만 샵을 그리고 그러다 보면은 나한테 있는 도면이 다른 협력사한테는 없다든지 이러한 일들이 빈번하게 발생이 되는데, BIM이 그런 부분을 줄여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해관계자 간의 온라인 환경에서 3D 모델링과 정보를 공유할 수 있다라는 게 우리가 BIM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BIM에서요, 어떤 식으로 활용이 되냐 한번 볼게요. 이때 기본적으로 BIM이 어떤 느낌이다라는 그런 오셨죠? BIM에서. 자, 그러면 제가 나중에 답 쓰는 거까지 가르쳐 드릴게요. 자, 이 BIM에요. BIM이 있는데 한 단계 더 발전된 거는 뭐냐면은, 현장에 우리가 이 BIM 도면을 바탕으로 3D 도면을 바탕으로 시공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어떻습니까? 도면과 실제 시공은 달라요. 왜냐하면 현장의 환경이 실제 우리가 설계할 때 환경과 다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시공 단계에서요, 결국 뭘 하게 됩니까? 그동안 계측이란 걸 해왔죠. 근데 계측 데이터 의미 있게 사용하지 않았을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냥 계측 회사에 맡겨놓고 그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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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넘어갔는데 이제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자, 뭐냐? 자, 계측을 하기 위해서 가령 H-pile 토류벽에 센서를 설치합니다. 센서를 설치하면요, 이제 이 데이터가 수집이 돼요. 데이터를 수집하는데요, 그걸 MCU라고 하죠. 데이터를 수집을 하는데, 자, 이 수집된 데이터를요, 우리는 통신기술이죠. 블루투스와 와이파이를 통해서 전송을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서버에서 이 데이터를 받아들이게 되죠. 이 받아들인 데이터를 어떻게 됩니까? BIM에 적용을 해요. 이 BIM에 적용을 하면요, 이 BIM 안에서요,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자, BIM 안에서 이거를 이제 우리는 디지털 트윈이라고 하는데요. 현장과 온라인 공간에 똑같은 것들을 만들게, 현장과 똑같은 것을 온라인 공간에 만든다는 겁니다. 그동안은 뭐죠? 현장에 있는 도면을 3D로 이것도 똑같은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no. 자, 센서 IoT가 적용되면요, 자, 계측하잖아요. 그러면 과연 부재에 강한 응력이 걸렸어요. 변형이 발생했습니다. 문제가 있죠. 그걸 우리는 어디서 볼 수 있다? 디지털 트윈 환경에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이 부재에 현재 문제가 발생하고 있구나. 여기 응력이 많이 걸리고 있구나. 변형이 발생하고 있구나라는 걸 어떻게 됩니까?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이게 바로 BIM과 IoT 기술의 융합이라는 게 되겠죠. 됐습니까, 여러분? BIM과 IoT 기술의 융합이라는 겁니다. 그죠? 굉장히 이게 멋진 일이죠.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그럼 드론은 어떻게 활용됩니까? 라고 했을 때요. 드론의 가장 이제 얘는요, 가령 이제 구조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3D 스캔까지 가능합니다. 이 드론 촬영으로 전체적인 교량 같은 거를 3D 스캔을 해서요, 디지털 트윈이나 말 그대로 가상의 공간에 똑같은 걸 옮겨 놓을 수도 있고요. 또 현재 중요한 게 뭐 있냐면요, 드론 같은 경우에는 토공에 굉장히 활용이 잘 되죠. 여러분, 이게 여기서 알아야 될 건 뭐냐면요, 우리가 DSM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요. 이게 digital surface라는 거예요. digital surface의 약자인데요. 자, 이거는요, 수목 데이터. 우리가 만약에 임야를 위성 촬영을 했어요. 항공 촬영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 위에 있는 그런 어떤 나무나 그런 방해물들 때문에요, 적절한 지형 데이터를 우리가 얻을 수가 없습니다. 맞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근데 설계할 때는 우리는 바로 이 데이터를 쓰거든요. 수치 지형도죠. 여러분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임야를 파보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토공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토공이 맞지를 않아요. 그죠? 토공이 맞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설계 변경이 발생되고요. 비용 차이가 많이 나게 되죠. 이러한 부분, 결국 이게 뭐죠? 공정을 지연시키고 비용을 증가시키고 갈등을 유발하는 요소가 된다는 거예요. 안 해도 되는 안판정, 뭐 그런 토공 판정을 계속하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어떤 기술이 왔냐? 드론으로 우리가 라이다 데이터를 얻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건 뭐냐면요. 레이저를 갖다 쏘는 거예요. 레이저를 갖다 쏘면요. 우리가 어떤 데이터를 얻냐면은 DEM, Digital Earth라는 데이터를 얻어요. 이거는 말 그대로 뭐죠? 표면 그 자체를 얻는다는 겁니다. 그죠? 말 그대로 우리가 라이다로 찍으면요. 라이다 레이저로, 드론으로 라이다 레이저로 찍으면요. 수목과 그리고 기타 등도 같이 찍히는데요. 그 라이다 프로그램 안에서요. 수목들을 제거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실질적인 우리가 지형을 그대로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이걸 적용해 보시면요. 표고 오차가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면 토공량이 어떻게 되죠? 정밀한 토공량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공정도 단축되고요. 그죠? 비용도 안정화된다라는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드론의 핵심적인 부분이 되겠죠. 자, 그러면 빅데이터는 뭡니까? 라고 했을 때요. 빅데이터 같은 경우 여러분 제가 아까 뭐였죠? IoT와 BIM을 합치면요. 센서를 통해서 실시간 데이터를 얻을 수 있다고 했어요. 실시간 유지관리가 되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실시간 데이터를 우리가 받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굉장히 많은 빅데이터가 쌓인다는 거예요. 이러한 빅데이터를 어떻게 하죠? 수집, 분석 및 저장하는데요. 파이썬 같은 프로그램 툴을 통해서요. 우리는 이 데이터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러한 것들을 분석할 수 있다는 거죠. 다만 한계성적인 부분은 뭡니까? 이러한 데이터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저장 공간이 필요한데요. 이러한 저장 공간은 결국 데이터 센터에 저장을 하는데 국내 데이터 센터가 아직 많지 않기 때문에요. 그죠? 우리가 해외 데이터 센터, 해외 서버를 쓰게 되는데 바로 AWS, 아마존 웹 서비스를 많이 쓰는데요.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현재적인 측면에서 한계성이 있다라는 이런 부분 정도는 알고 가시면 좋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래서 이 답안을 어떻게 써야 됩니까? 기술사님이라고 물어보면요. 자, 우리는 어떤 문제에 대한 기술사 문제는 문제를 주고 해결 방안에 대해서 도출을 하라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어디든 쓸 수 있습니다. 가령 흙막이 같은 경우에 heaving이나 boiling이 예상이 되는데 이럴 경우에 대처 방안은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우리는 heaving 방지 대책과 boiling 방지 대책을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 뭘 쓸 수가 있습니까? 바로 미래 기술이죠. 디지털 트윈 기술을 적용해서 실시간 유지 관리를 한다라는 내용을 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쓸 수 있어요. 바로 여기서 뭐죠? 기술사 합격이 결정된다는 겁니다. heaving 대책과 boiling 대책은요, 59점짜리예요. 59점짜리. 됐습니까?
히빙 대책과 boiling 대책은 59점을 맞을 수 있는 거고요. 여기에 디지털 트윈이나 실시간 유지관리 내용을 쓰면 여기서 플러스 알파 몇 점이 되죠? 3점에서 5점을 더 받으실 수 있다. 제가 왜 고득점 강의를 만드냐면 바로 이런 부분 때문이에요. 아시겠습니까? 고득점 강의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이까지 보셨으면 여러분 감이 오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모식도 중요하죠. 모식도 어떻게 그려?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모식도 제가 가장 중요한 건 뭐였죠? EPCMS를 생각해라. 설계, 조달, 시공, 유지관리. 이걸 생각하면 뭐든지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설계 단계에서 뭐죠? 설계 단계에서 BIM을 적용한다라는 겁니다. 설계 단계에서 BIM을 적용을 해야 우리가 디지털 트윈이 된다라는 거예요. 현재 이게 설계 단계에서 BIM을 하고 있는 현장들이 있고요. 현재 법에서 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알고 계시고요. 자, 그러면 설계 단계에서 BIM을 해서요. 시공 단계에서 시공 BIM을 만들어야죠. 왜냐하면 설계하고 시공은 다르잖아요, 여러분. 설계 단계에서 우리가 충분한 설계 도면을 만든다 하더라도 분명히 현장하고는 달라요. 그래서 시공 단계에서 우리는 뭘 적용한다라는 겁니까? IoT, 드론, CD 환경 등을 적용해서 시공 BIM을 만들고요. 준공 이후에 뭘 가죠? 디지털 트윈을 해서 실시간 유지를 하고 빅데이터 수집을 하고 AI로 데이터 분석을 한다. 다만 한계성적인 부분에서는 서버 문제가 있다. 됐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요 내용 하나 가지고요. 여러분, 이거 혹시 아시는가요? 우리가 1교시 답안, 2교시 답안, 뭐 3교시 답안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요, 1교시 채점자, 2교시 채점자, 3교시 채점자가 다르기 때문에요. 이 디지털 트윈의 내용을요, 1교시에 쓰셔도 되고요, 2교시에 쓰셔도 되고, 3교시에 쓰셔도 되고, 모두 다 쓰셔도 됩니다. 제가 똑같은 모식도를요, 2교시, 3교시에 다 쓴 적이 있는데 둘 다 고득점을 받았어요. 요거 굉장히 꿀팁입니다, 여러분. 맞죠? 요런 부분들 명심하시고요. 여러분 기술사 공부 이제 하셔야 돼요. 제 영상을 보고만 계시지 마시고요. 이제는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될 때, 그리고 기술사 공부는 눈으로 귀로 하는 게 아니고요. 결국은 내 손끝으로 해야 된다라는 걸 명심하고 기술사를 통해서 여러분 인생에 단단한 굴을 만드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이상 오늘 강의 마치고요. 기술사 인생삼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